자, 삼 대일 하면 됩니다. 일단 막아보자. 아, 씨발. 하... 아니 근데 뭔 적폐챔을 하라는 거야? 라이즈 대회도 나오는 챔프인데 뭔 적폐챔을 이악 물고 안 한다고 그딴 소리 하고 있네. <clears throat> 아니 뭐 판테온은 대회에 나옴? 얼마나 사기, 사귀면? 아, 밴 픽 백 퍼센트야? 판테온 설명해야겠네. 판테온 올린다. <clears throat> 아, 라이즈 나 승률 좋아요. 근데 진짜. 또 적폐챔 뭔데?
혐석아 근데 점수 우짤라고 그려.
또 적폐챔 뭔데? 잭스가 무슨 적폐챔이라는 거야 대체. 아, 뭔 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 레넥은 적폐 인정한다. 레넥 할까? 렌가야? 레넥 한다 그러면. 레넥이 렌가도 이기나? 아, 저마 들고 싶다 렌가 상대로. 렌가니까 방어 존나 박아야지. 원래 공속 일부러 든 건데. <clears throat> 공속 들면 분노 빨리 쌓아서 좋아 이거. 봐봐, 미니언 평타를 칠 때 분노가 쌓이잖아? 그럼 공속이 빠르면 봐봐요.
그래서 이번.
미니언 평타를 치면 분노가 쌓이지. 분노가 쌓이면 라인전이 세지지. 그럼 미니언 평타를 많이 쳐야지 분노가 많이 쌓이지. 그럼 공속이 빠르면 미니언 평타를 많이 때리지. 그러니까 공속으로 드는 거임. 인베노. 우리 팀이 더 잘하는데 구, 굳이 인베에 목숨 걸지 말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나 불안해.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니레 더블 찍어야겠다. 어. 나이스 직공. 여기 못 뛰지롱. 여기 있으면 합치네. 직공 Q. 와, 피가 다 차네. 저거 적폐 아니냐? 직공 나이스. 되게 좋았다. 봐봐, 이 공속이 빠르면 미니언 계속 치면서 계속 계속 치면서 이게 분노가 빨리 쌓인다 이 말이야.
씨발 존나 개잘해. 또라이 같은 또라이 악어 새끼. 악어 그 자체야. 씨발. 음, 개지렸다 기가 그냥. 여기 텔타? 뒤질래요? 진짜?
진짜 개지렸다.
와 존나 매서웠다 진짜. 와 기가 찬다 이놈 킬각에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 공격성 탑라이너의 끝을 보여준다 이번 판. 와드를 왜 해? 카직스 여기 대기 타고 있는데. 아, 알지도 못하면서 진짜.
현석아 레넥톤 너무 좋지. 다 삼갈 때까지 판테 아니면 모데나 레넥톤 라이즈만 해도 좋은 생각이
그거지 이거지. 레넥톤 중심으로 뽀다다닥 그냥 다이브 제껴버려. 초반 다이브. 아, 정글님도 판 잘 짜신다. 이 판 잡았다. 자삼 갈 때까지 모데 레넥톤 라이즈만 하라고요? 그럴까? 근데 나 딴 거 많이 하는 게 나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긴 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여기 선 넘어가면 넌 뒤진다. 와드 이거 선이야. 이거 넘으면 넌 뒤진다. 레, 렌가.
랭가 착한 탈주 인정.
이거 넘으면 뒤진다. 이거 넘으면 뒤져요. 진짜. 한 발짝만 넘어와봐. 넘어와봐! 와! 씨발. 포효한다. 넘어와봐! 리신도 아는 거지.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넘어와봐! 넘어와봐! 내 영역이야. 여기. 어? 방금 걸친 거 아니냐? 방금 선 걸쳤냐? 걸쳤냐잉? 가! 불러가! 이 새끼 데려간다. 나! 근데 이제 또 렌가 한 일곱 라인 못 먹지 않았나? 한 일곱 라인 디나인데 이거? 야 뭐해? 쓸데없는 거 하지마. 아니 뭐해? 왜 렌가 먹이주고 있어요? 잭스님. 허허 진짜 에바치시네. 한번 이득 봤으니까 인정. 아 가도 늦었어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우리. 이 배는 지금부터 내가 이끈다. 다들 내 명령에만 따르도록.
전체 킬대시 심.
어허 거기서 라인을 먹으면 안 되지. 더 들어가거라.
렌가, 너의 선을 보여 정해줄게. 너 이 선을 넘으면 뒤진다. 알겠냐? 선을 많이 넘었지, 친구. 지금 내가 선을 정해줬는데. 자네, 자네 친구까지 죽이면 어떡해, 렌가야. 너 때문에 너희 팀 팀원들까지 고통받고 있잖아. 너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죽일 수밖에 없다고. 나 해치고 싶지 않은데 네가 내가 정한 선만 넘지 않으면 널 해칠 생각이 없는데 이제는 나도 나를 어떻게 제어할 수가 없단다.
혐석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함? top을 계속 푸시해야 함? bottom을 터트려야 함?
하, 좋은 질문. 좋은 질문입니다. 자, 그럴 때는 자, 라인을 밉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 적정글을 먹습니다. 그 다음 전령을 먹습니다. 그 다음 내려가세요. 답은 굳이 알 필요 있나? 내가 지금부터 플레이를 보여줄 건데. 자, 보세요. 스노우볼이란 걸 어떻게 굴리는지 잘 보고 배우세요. 스노우볼 굴리는 법. 초집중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새끼 뭔데? 자, 삼 대일 하면 됩니다. 들어와! 와! 깨고 죽어. 이거야! 답을 보여줬죠? <clears throat> 텔은 쓸데가 없습니다. 잡았습니다. 이 단 대시! 자르고 토막내기! 자르고 토막내기! 자르고 토막내기! 렌가 사지 찢었다. 오너라. 와우! 어, 나의 힘을 주체를 못하겠다.
내가 너무 졸려서 벚꽃 보는 거냐? 당신 누구야?
원래 그렇잖아? 사람은 위기에 처하면 본 모습이 나온다고들 하잖아요. 본 모습이 나온 거지. 그냥 깨자!
플레로 갈 거임 마지막 제포.
그냥 깨자! 그냥 깨자!
렌가 이제 레넥 만나면 몸이 부르르 떨리고 어, 김, 땀이 주르륵 나고 손이 호달달 떨릴 거야. 이제 레넥, 렌가는 무조건 레넥 고정ban 할 듯. 아, 천원 감사합니다.